그말이그말이야? 오늘의 그말그말.
오늘의 그말그말은 치도곤입니다. 자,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. 치도곤을 당하다 라는 말은 심한 벌을 받다라는 뜻입니다. 이게 얼마나 심한 벌인지 한번 알아볼 텐데, 음, 이 말의 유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면 조선시대 형벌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. 현세에도 가볍게는 주차 위반을 하거나 무단횡단하면 범칙금 내죠. 또는 뭐 벌금이나 보석금, 그리고 심한 경우는 교도소에 형량을 받고 감옥에 가기도 합니다. 이 죄의 경중에 따라서 벌도 달라지듯이 조선시대도 오 단계 레벨이 있었다고 합니다. 자, 가장 가벼운 형벌, 즉 레벨 일은 태형입니다. 회초리로 오십 대 이하를 맞는 비교적 가벼운 형벌을 태형이라고 부릅니다. 레벨 이는 장형이라고 부릅니다. 태형보다는 무거운 죄를 진 사람한테 내리는 벌인데 다양한 종류의 매로 맞는 형벌입니다. 쉽게 말해서 몽둥이로 쳐맞는 벌이란 얘기죠. 상당히 직관적이고 원초적인 방법입니다. 요즘 같은 경우는 부모가 자식을 때려도 철컹철컹 하게 되는데 이 조선시대는 대놓고 합법적으로 매로 맞는 형벌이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. 자, 레벨 삼는 아, 뭐냐? 도형이라고 합니다. 도형의 방정식 그림 이런 거 아닙니다. 이 도형 같은 경우는 매 맞고 집에 가는 게 아니라 일단 맞는 건 맞고 그 다음에 군역에 복역을 하거나 노역을 했다고 합니다. 지금으로 따지면 사회봉사 또는 노역이겠죠. 이 군복무를 하거나 노역을 하는 것도 힘든데 일단 매 맞고 시작하는 게 특징입니다. 네 번째는 이 사진에 보이시죠? 바로 귀양살이, 이런 말 들어보셨을 텐데 귀양입니다. 귀양. 수도에서 먼 동네로 보내버리는 벌칙이죠. 그런데 이게 몽둥이로 맞는 것보다 차라리 낫지 않나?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 귀양은 가기 전에 반드시 어, 장형을 함께 부과합니다. 즉 귀양 가기 전에 반드시 매 맞고 가야 된다라는 얘기죠. 그래서 이 귀양 가는 경우는 정치범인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 죽도록 매 맞고 몇 날 며칠 술에 실려서 가다 보면 어, 장독이 올라서 죽는 경우도 하다 하고 풍토병으로 죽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. 최종 단계 오 단계 뭐냐? 바로 죽음이죠. 지금이나 옛날이나 이 벌칙의 최고 단계는 사형입니다. 자, 이 중에서 오늘의 주인공인 치도곤과 관련 있는 형벌은 바로 무엇이냐? 바로 장형입니다. 몽둥이로 맞는 형벌이라는 얘기죠. 이 역시 사극에 자주 등장하는 장면인데 이런 장면 많이 보셨을 겁니다. 이 관아에 잡혀온 사람한테 이 사또 같은 사람이 이렇게 멘트를 던지죠. 저자가 사실을 고할 때까지 매우 쳐라! 이러면 십자가 모양의 나무에 묶여있는 사람을 옆에서 이 배에 노처럼 생긴 몽둥이로 치기 시작하죠. 이런 장면 한 번쯤은 보셨을 겁니다. 이게 바로 장형입니다. 그리고 흔히 곤장을 맞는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 곤장이 이 매 때리는 도구, 몽둥이를 부르는 말입니다. 그러면 이 몽둥이의 종류가 또 다양합니다. 이 가장 크고 무거운 몽둥이를 바로 오늘의 주인공 치도곤이라고 부릅니다. 이 곤장의 종류로 다섯 가지가 되는데 중곤, 대곤, 중곤, 소곤, 치도곤 이렇게 다섯 개입니다. 이 중에 가장 악질적인, 가장 큰 죄를 지었을 경우에 이 곤장의 끝판왕인 치도곤이 등장을 합니다.
어느 정도 사이즈냐? 길이가 약 백칠십삼 센티미터. 오, 웬만한 사람 키만 하지요. 두께는 약 삼 센티미터 정도입니다. 거의 사람 한 명 사이즈의 몽둥이를 휘두르는 건데, 아, 이 상상만 해도 몇 대 맞으면 진짜로 죽습니다. 아, 조선 후기 때는 이 매품팔이라고 해서 매 맞아주는 직업까지 있었는데, 이렇게 매를 맞는 경우는 치도곤으로 처할 만큼의 중대범죄가 아닌 경우가 대부분이었죠. 그러니까 매, 매 맞고 돈 받고 하지 않았겠습니까? 아무리 돈을 받는다고 해도 사람 몸만한 크기의 몽둥이로 맞는데 직업이 될 수가 없겠죠. 그래서 이 치도곤이 등장하는 경우는 도적질을 했거나 이 군법을 어긴, 즉 중죄인을 다스릴 때만 등장하는 형벌입니다. 하지만 이 지방 관리들이 멋대로 집행하는 경우도 종종 있어서 괜히 찍히면 치도곤으로 맞기도 했죠. 그러다 보니 여러 가지 곤장에서 그 정도 산이 아닌데도 치도곤으로 맞는 경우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표현이 생겼습니다. 어우, 예상 외에 심한 벌을 받았다, 치도곤을 당했다, 이런 표현이 된 거죠. 오늘은 심한 벌을 받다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치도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오늘의 그말그말 끝!